Hello.
이제 이런 거 하나만 더 만들면 되세요. 그럼 안녕. 아이스드래곤 합체본 목과 망토도 접어볼 거예요. 먼저 합체 한번 먼저 드래곤을 아이스 스파이더랑 합치시켜주고, 자, 그리고 아이스카를 이제 얘랑 합치시켜줍니다. 그럼 실수가 있죠. 이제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아이스 미사일과 드래곤 합치시켜주고, 그리고 이제 아이스 이제 머리까지 붙여주면 끝입니다. 잠시 세워볼게요, 한번.
이거 뭔가 허전하시죠? 그럼 이제 망토 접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얘는 여기 두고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이 색종이는 4분의 1만 잘라내면 되는데요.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여기에 이 4분의 1 조각 한 장만 뜯어내고 그럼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약간 좀 이 정도 접어줬다가 잘 펼치고 여기에 이 선에 맞게 여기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망토를 합체시킬 땐 하체로 아이스 드래곤 머리를 잠시 분리시켜주고 망토를 다시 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와서 드래곤 머리를 다시 붙여주면 아이스 드래곤 완성입니다. 그리고 이제 검도 이제 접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검은 좀 쉬운데요. 근데 아까 준비한 이 종이를 먼저 이거 펼쳐볼게요. 다시 이거는 이 검은 이제 이 종이 4분의 1 필요합니다. 자, 잘라드릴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또 반장 접어서 다시 잘라주면 된다. 그리고 이걸 다시 반으로 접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또 이제 4분의 1을 8분의 1로 만들어주시고, 다시 이렇게 다시 반도 다 반져서 반 접고, 여기에서 여길 스파이더 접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고 반대도 똑같이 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랑 여기를 한번 두 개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렇게 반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이제 반을 접으시면 됩니다. 이거 잘 필게요. 저 때문에 까먹었네요. 다시 피면 이렇게 완성됩니다. 이제 이걸 합치시킨 방법은 검에다가 이 아이스 미사일 사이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아이스 드래곤을 만들었습니다. 이 영상을 즐겨봐주셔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안녕.